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금융과 부동산 개발, 그리고 부동산 개발 금융을 강의하게 된 건국대 부동산학과 겸임교수 윤서준 박사입니다. 어, 저는 뭐 간단하게 건국대 부동산 어, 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했고 일반대학원에서 박사를, 어, 박사를 어, 졸업하였습니다. 수상내역과 연구 실적은 보여진 것 같습니다. 아, 먼저 부동산 금융을 접근하기 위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의 종국적인 목표는 금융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차로서 일 부의 부동산 금융이란, 그리고 이 부의 부동산 개발이란, 그리고 개발금융 이해 삼 부, 이렇게 세 부에 걸쳐서 부동산 금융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금융이란 외환위기 때 부동산 시장과 부동산 금융은 급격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들어오면서 금융기관의 부실자산 정리를 위한 부동산 증권화 관련 제도가 도입되었고, 부동산이 새로운 금융 투자 수단으로 인식되고 부동산 금융의 개념도 부동산 투자 상품으로 확대됩니다. 이 부에서는 부동산 개발이란, 그리고 노동, 토지, 자본과 같은 생산 요소를 결합한 토지 개량물, 특히, 어, 주상복합일 수도 있고요, 복합시설, 업무시설, 뭐, 수익형 부동산인, 어, 물류센터라든가 지식산업센터, 근린생활시설, 판매시설 등과 같은, 어, 개량물을 생산하는 활동, 그리고 이거를, 어, 목표로 한 부동산 개발 사업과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인식 부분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부에서는 부동산 개발 금융의 이해입니다. 금융과 개발이 복합 융합됐을 경우에 어떤 효과를 발생하는지, 어, 사례를 들어서, 어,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참고 문헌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 부입니다. 부동산 금융이란. 어, 부동산 금융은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얼마든지 부동산 금융을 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담보대출이죠. 집을 살 때, 어, 은행으로부터 차입을 하는 담보대출 제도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부동산 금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일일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부동산 시장은 요동을 치게 됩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소유와 사용, 수익의 목적물에서 금융상품으로 전이되는 변화기를 겪게 됩니다. 특히 선진 금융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우리나라는 생각지도 못한 리스크를 안게 되는 거죠.
어, 옛날에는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는 감정평가를 할 때 거래 사례나 원가법, 이 건물을 짓는데 얼마만큼의 비용이 들었는지에 대한, 어, 계산을 통해서 감정, 그 건물을 가치를 어, 산정했습니다. 하지만 선진금융은 이런 걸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특히 뭘 중요시하냐면 수익환원법. 이 건물을 투자했을 때 내가 얻게 되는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판단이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 그 선진금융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게 되죠. 왜? 내 거는 천억짜리 건물인데 얘네들이 보기에는 수익률이 터무시 낮거든요. 그러면 뭐 백만 원짜리도 될 수 있고 오만 원짜리도 될 수 있고 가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시대를 겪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뭐 그 론스타 등과 다른 그 외국 헤지펀드에 대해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됩니다. 또한 금융기관의 부실자산을 정리하기 위해 부동산의 증권화 관련 제도가 도입되고, 어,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부동산의 새로운 금융투자 수단으로 인식되고 부동산 금융의 개념도 대출 등 자금 조달 수단 외에 금융투자 상품으로 확대 인식되게 됩니다. 먼저 부동산 금융의 배경입니다. 대외 개방 및 금융시장의 변화도 부동산과 금융이 융합되게 됩니다. 단순히 부동산은 사용수익의 목적물에서, 어, 대출을 통한 엠비에스, 모기지를 유동화시켜서 현금화하는, 그리고 은행 입장에서는 유동성을 확보하는 그런 제도적 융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부동산이 새로운 금융투자 수단으로 인식되고 부동산 금융의 개념도 대출 등 자금 조달의 수단 외에 금융상품으로서로 확대되기 시작되겠습니다. 부동산 증권의 흐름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타겟으로 해서 구십팔 년 자산 유동화 제도가 도입되었고요. 구십구 년 주택저당채권 유동화 엠비에스 제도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투자금융에 대해서도 구십팔 년 은행 신탁 개정을 보완해서 부동산 투자를 허용하게 됩니다. 이천일 년 어, 부동산 투자회사 리츠 제도가 도입되었고요. 이천사 년 자본시장 통합법을 통해서 펀드도 같이 도입되겠습니다. 이거는 후반부에 가서 부동산, 어, 제도의 흐름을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금융의 정착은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 간의 통합을 급진전시켰고, 이러한 통합은 자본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회복과 활성화를 촉진하는 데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리츠는 우리나라에서는, 어, 리츠가 인식이 낮은 이유는 특히 상장 리츠가 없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가 접근이 어렵고, 두 번째 리츠의 태생 자체가 기업의 구조금융으로, 구조금융에 필요한 씨알 리츠가 태생이기 때문에 인식이 안 좋은 부분도 리츠가 성장하지 못하는 하나의 기폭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동산 금융의 유형입니다. 부동산 금융은 부동산 대출금융, 부동산 증권화, 부동산 투자금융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은 부동산 대출금융, 일반적으로 론이라고 하죠. 론은 뭐냐? 내가 아파트를 사. 그러면 은행에 대해서 대출을 받아서 사겠죠. 왜냐하면 뭐 압구정이나 뭐 육십억, 칠십억씩 하는 아파트를 일반적인 소비자가 자기 자금 equity로 일시불로 지급할 수 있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물론 그거에 대한 그 소비금융이 증가하기 때문에 엘티브이나 디에스알이나 이런 제도적 제한을 통해서 관리는 하고 있지만 본질적인 대출금융은 주택 등의 부동산 취득, 개발, 건설을 위한 금융기관 및 비금융기관의 대출로서 가장 전형적인 부동산 금융은 일반적인 아파트 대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유동화라는 것은 부동산의 저당 채권, 그러니까 아파트 담보대출을 하게 되면 은행은 담보대출에 대한 근저당권 아니면 담보신탁을 했을 때는 우선수익증권에 대한 그 가치가 그 은행에 유지되게 됩니다. 하지만 은행은 무한대로 자금을 빌려줄 수 있는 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은행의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은행 입장에서 이 대출채권을 증권화해서 판매해서 수익을 창출해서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부동산의 유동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출 채권을 증권화해서 저당 채권은 엠비에스라고 그러고 상업용 부동산 채권은 씨엠비에스라고 해서 유동화해서 증권에서 매각하고 그 차익금을 다시 일반 채권, 일반 차주한테 빌려주는 형식의 투자를 그 사이클을 그 갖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유동화는 부동산을 보유하는 자가 보유 부동산을 활용하여 자본시장의 유동성을 확보하려는 금융기법입니다. 부동산 증권화는 크게 부동산 저당 채권 담보부 증권 엠비에스라고 하죠. 씨엠비에스는 상업용 부동산의 저당 담보부 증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신탁, 리츠 두 가지 형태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저당 채권 담보부 증권 엠비에스 및 씨엠비에스 등이 있고요. 부동산은 부채인 부분의 대출 금액을 상품화하여 채권화해서 증권으로 발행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모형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신탁, 리츠는 어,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일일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때 씨알 리츠, Corporate Restructuring 그 리츠가 본질적인 리츠의 태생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인식이 안 좋다. 그래서 리츠 성장을 저해하는 요소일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의 순자산 부분으로 간접 투자 형식을 통해 소액 투자자가 부동산의 투자의 기회를 주어주는 보통주 형태로서 주식형 증권의 일종입니다. 특히 리츠 같은 경우는 일반 투자가 쉽게 접근하려면 상장을 해서 어, 공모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상장 리츠나 어, 특히 어, 지금 금융감독원에서 요구하는 그, 어, 개발 사업자의 디벨로퍼의 equity 비율을 올린다는 거 통해서 지금 개발 리츠, 디벨로퍼 리츠가 어, 활성화되려고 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리츠에 대한 어, 소비자, 투자자의 인식이 낮기 때문에 이 점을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따라서 어, 리츠가 상품성이고 대중성 있는 시장 진입이 가능해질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부동산 금융의 유형에서 부동산 투자금융, 부동산에서 발행하는 소득, 자본이득을 추구하기 위해서 부동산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부동산 투자는 직접 투자 방식인 지분 투자와 채권 형태의 투자인, 투자인 저당 투자로 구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기업이 타인 자본을 활용하는 경우에 발행되는 증권은 지분증권, equity financing이라고요. 어, 부채증권, debt financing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지분은 투자의 개념이고 부채는 차입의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동산 금융의 특징은 부동산 금융에서 중요한 것은 자금의 확보, 대출금리의 책정, 대출 채권의 유동화, 채권 보존 장치입니다. 금융의 리스크는 크게 채, 채무 불이행에 대한 리스크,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 등이 존재합니다. 이런 리스크 등을 어떻게 채권을 보존하는 거에 통해서 어, 향후에 금융의 어, 회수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을 각각 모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금융은 성격상 일반 상업용 금융에 비해서 장기 저금리이고 자금의 회전 속도가 느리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의 기본적인 본질적 특성은 비탄력성입니다. 당장 오늘 아침에 건물을 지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인허가를, 토지를 사고 인허가를 받고 중, 건물을 짓고 준공을 하고 입주 때까지 너무너무 롱텀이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금융의 성격의 일반적인 거는 장기 저금리다. 그리고 자금의 회전 속도가 늦기 때문에 민간기업의 주택금융 개입을 꺼려하게 된다라고 인식하고 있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분입니다. 구분 기준은 재원 조달의 방법, 목적 등에 따라 다양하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본 특강에서는 어, 재원 조달 방법에 따라서 구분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부채금융. 둘째, 지분금융. equity 투자냐, 자기자금 투자를 얘기하는 거죠. 차입금 투자냐, 부채금융을 얘기하는 겁니다. 먼저 부채금융은 대출이나 회사채 등과 같은 타의자본에 의해서 조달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저당금융, 돈을 은행에 맡기고 돈을 빌리는 거죠. 맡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저당권을 설정하는 겁니다. 둘째, 신탁사의 담보신탁 증권을 활용하는 겁니다. 저당권을 설정하면 근저당 설정 서류가 나오고 담보신탁을 활용할 경우는 우선수익증권이 발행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갖고 다시 유동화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 담보신탁, 신탁사의 담보신탁을 활용할 경우에 다, 신탁증서 담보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택상환사채는 어, 주택법 팔십 조 일 항에 주택건설사업자가 수분양을 통해서 건설사업비를 조달하기 위한 어, 사채를 발행할 수 있는 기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회사채는 뭐 어느 회사든지 어, 등급만 나오면 어, 회사채를 발행해서 어, 차입을 일반인에게 할 수 있습니다. 저당권 담보부 증권은 아까 같이 엠비에스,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씨엠비에스, 그리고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미래 현금 흐름을 어, 기반으로 해서 어, 프로젝트 개발 사업의 파이낸싱 론을 어, 투입하는 방식을 부채금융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부채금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분금융은 뭐냐면 기업에서 주식을 발행하는 겁니다. 같은 경우 그 주식을 발행해서 재원을 조달합니다. 이 경우에는 자기 자본이 되겠죠. 부채금융은 차입금입니다. 부채고요. 지분금융은 자본금의 계정으로 편입되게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부동산 신디케이트이고요. 조인트 벤처. 조인트 벤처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의 회사가 각각의 역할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는 형태입니다. 대표적인 게 의학 기술과 자본력, 그리고 어, 프로, 대형 프로젝트 같은 건 공모사업 같은 경우, 어, 대, 뭐 대형 건설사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은행이 들어올 수도 있고, 좋은 설계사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좋은 씨엠, Construction Management가 들어올 수도 있죠. 이런 경우에 그 각각의 회사의, 어, 능력과, 어, 시너지를 복합해서 공모사업을 하는 경우를, 어, 조인트 벤처의 하나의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츠도 마찬가지고요. 공모사업 등도 다양하게, 어, 지분금융의 하나의 방식으로, 어, 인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금융 중에 부채금융을 좀 더 깊이 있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당금융은 일반적으로 부채금융 방식으로 차입자가 금융인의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고 저당권을 설정하고 자금을 대출하는 방식입니다. 신탁증권 상권은 앞에 설명했듯이 신탁사의 담보신탁 상품을 활용했을 경우 대출기간은 담보 상품을 제공하는 대가로 신탁증서의 우선수익증권을 받게 됩니다. 우선수익증권을 담보로 한 대출을 신탁증서 담보대출이라고 합니다. 주택상환사채는 아까 건, 주택법 팔십 조 일 항에 근거가 마련되어 있고, 주택건설사업자의 자금난 해소를 위해 주택법에 의한 주택건설사업자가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물론 발행하는, 어, 회사의 등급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 등급 이상만, 어, 주택상환 채권을 발행할 수 있고요. 회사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 자금 조달 방식입니다.
아, 그리고 저당권 담보부 증권 엠비에스입니다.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미래 현금을 흔-, 기초라는 거죠. 그래서 Backed Securities, 모기지는 주택저당. 그래서 자산담보부 증권 에이비에스를, 에이비에스에이는 에셋입니다. 자산을 담보로 해서 증권화한다라는 의미고요. 이거의 본질적인 의미는 대출기관의 유동성을 확보해서 대출기관의 그 대출 능력을 부과시킬 수 있다라는 본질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산의 종류가 모기지인 경우를 엠비에스, 자산담보부 증권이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부동산 개발금융 삼 부 때 설명하게 될 프로젝트 파이낸싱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대규모 프로젝트 사업주가 설립한 별도의 프로젝트 회사, 우리가 에스피씨라고 하고 에스비브이라고도 합니다. 에스피브이. 그리고 프로젝트로 발생하는 장래 현금을 담보로 대주단은 금융기관의 연합체를 말하는 거고요. 자금을 대출받아 조달하는 장기 금융 방법입니다. 비소구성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본질적인 특성은 크게 나누라면 비소구금융 그리고 부외금융, 이 두 가지 특성을 듣는데, 비소구금융은 뭐냐면 그 에스피씨가, 어, 부실을 하면 그 에스피씨에 투자되는 연관회사들한테는 소구, 구상권을 행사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 에스피씨가 독단적으로 사업 주체의 역할과 책임도 한정한다. 그래서 비소구 금융이 일반적입니다. 장외금, 장, 부외금융은 장부 외에 기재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뭐 대규모 계열 공시하는 대기업 같은 경우도 그 개발 사업자를 만들면 우발 채무에 대한 기업 공시를 하게 돼 있는데 그런 걸 못하게 되는데 현실에서는 부외금융, 비소금융이 적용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고도화는 아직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비소금융을 해지하는 방법으로, 어, 금융기관은 시공사의, 어, 연대보증, 그리고 관계, 뭐 대규모 판매 그 대규모 계열 공시를 하는 집단 그룹 같은 경우는 그룹사 연대보증을 요구해서 책임 준공 확약, 그리고 채무 불이행에 따른 채무 불이행에 대한 그 채권을 부담하게 만들어서 비소구 금융의 일반적 특징을 적용되지 않는 일반 기업 금융 형태가 우리나라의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본질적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 syndicate loan이고요. 그리고 부동산 개발업자가 일반 투자로부터 자금을 모아서 개발을 수행하는 어, 부동산 투자 조합을 결성하는 방법입니다. 뭐 equity fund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조인트 벤처는 아까 설명했듯이 어, 여러 그 전문성 있는 기관들이 합작해서 어, 자기만의 기술력과 자본 그리고 그게 융화돼서 시너지를 발생할 수 있는 어, 부동산 벤처의 공통 투자의 한 방법입니다. 부동산 신탁 회사, 리츠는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따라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입니다. 어, 부동산 리츠와 펀드는 좀 구별해 두시면 좋은데, 리츠는 국토부에서 관리하고, 어, 펀드는 금융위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런, 어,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어, 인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모는 부동산 회사가 부동산 투자 등을 목적으로 주식을 공모하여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을, 어, 일으키는, 일으키는 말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간접 투자입니다. 투자자들이 부동산에 전문적인 투자를 하는 부동산 회사나 부동산 투자를 위한 금전 신탁에 투자하는 방식, 간접 투자의 대표적인 상품은 리츠입니다. 주식과 일반 주식의 차이는, 부동산의 주식과 일반 주식의 차이는, 부동산 주식은 일반 회사 주식에 비해 가격 변동폭이 낮고 안정성이 높습니다. 즉 주식의 특성과 부동산의 특성이 섞여 새로운 형태의 변화 패턴을 보이게 되며 근거 궁극적으로는 해당 부동산의 사업성 여부에 따라 그 가격이 변동하게 됩니다. 특히 이런 겁니다. 사업성, 매각가치가 높은 판매시설이라 그러면 당연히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되는 거죠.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주식 가치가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 사업은 feasible study, 사업성 분석을 통해서 초반부에 도입부에 부동산 수익이 어느 정도가 예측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주식 가치가 일반적으로 노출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자체의 사업성을 검토하는 것뿐만 아니다. 부동산 사업성 검토를 feasible study라고 하는데 주식시장의 특성까지도 이해해야 되는 복합적인 투자 방식이 부동산 간접 투자 방식입니다. 그래서 리츠가 성장하기가 쉽지 않은 게 너무 많은 학습과 시장 접근이 어렵다는 거, 이 부분을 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부동산 전권화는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고요. 미국의 자산 유동화는 어, 천구백삼십팔 년에 페니메이 그리고 지니메이, 프레디맥에서 엠비에스 저당 채권을 정부가 보증하면서 활성화됐고, 이 폐단이 결국은 어, 이천칠 년 팔 년 외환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한테 이어지는, 어, 나쁜 영향도 있었지만, 어, 증, 그 은행들의 그 은행 채권들이 유동화해서 그, 그 금융이, 어, 선순환 시스템을 갖췄다는 의미, 의미에서는 큰, 어, 기대 효과가 있었던, 음, 형태입니다. 특히 페니메이, 지니메이, 프레디맥은, 어, 여러분들도 그, 어, 선진 사례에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인 부동산 금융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땠을까요? 우리의 금융기관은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이 금융, 부동산 금융을 접근할 때는 요, 어, 우측에 있는 요 부동산 금융공사 에이치에프, 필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자, 우리가 금융을 하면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이해하시자고요. 그리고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도 한번 봐두시자고요. 그리고 주택도시보증공사도 이해하시자고요. 그리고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위탁관리하는 주택도시기금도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저도, 어, 부동산 학과에서 어, 금융론을 가르치고 있지만 저희 학생들한테도 꼭 요 네 가지는 이해하고 외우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아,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어디 있고 뭐 하는 기관인지, 한국토지주택금융공사가 뭐 하는 기관인지, 주택금융보증공사는 어떻게 발생했고 뭐가 어떻게 됐는지 요거는 여러분들도 이해하고 학습해 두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금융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주택금융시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세 시장입니다. 개항이라는 거는 가보, 강화도 조약이죠. 온유, 그, 그, 온, 그, 그, 어, 그, 저기, 그 강화도에 그 일본 선박이 들어와서, 어, 저희가 분쟁이 나면서 강화도 조약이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이루어집니다. 그때 원산항, 부산항, 인천항 세 개를 개항합니다. 그때 주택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우리나라만 있는 전세 시장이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어, 갑오개혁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에 주택이 활성화되고 필요성이 높아지면서 전세 시장의 규모가 확자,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본적으로 공공주택 토대는 조선주택연단입니다. 사십일 년도에 사십일 년도에 어, 일본에 의해서 만들어졌고요. 주택 공급을 활성화시켜서 뭐 일제강점기에 우리 국민들을 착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었죠. 그 다음에, 어, 해방 이후에 사십팔 년도에 대한주택연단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육이오 이후에 아이씨에이 주택자금이 들어오면서 장기주택건설계획이 수립됩니다. 아이씨에이는 국제협력기구입니다. International Cooperation Agency라고 해서 어, 국제기금을 통해서 우리나라 내에도 아파트를 대단위로 공급하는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했지만 건설이라든가, 어, 기술, 건설 기술의 약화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잘 이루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 어, 한국주택금융이 있고, 어, 국민은행법이 이천일 년도에 도입됐고요. 주택건설촉진법이, 어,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제정돼서 주택법으로 이천삼 년도에 전면 개정됐습니다. 그리고 주택도시기금 이천십오 년, 주택신용보증기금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 그리고, 어, 아이엠에프유의 신탁법, 그리고 자산유동화법이 구십팔 년도에 도입되고요. 그 코코, 코모코라고 해서, 그리고 코모코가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주택보증 허그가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됐고요. 요 두 개를 합쳐서 현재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설립됐습니다. 그리고 엘티비는 이천이 년도에, 디티아이는 이천오 년도에 국민연금이 있고요. 어, 현재는 covered bond라고 해서 에이비에스의 정부가, 어, 발행기관이 보증하는 이중보증장치에는 covered bond가 일어났고, 지금 정책 모기지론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뭐 그 일반적인 지금 주택금융하는 모기지론이 정책기금으로서, 어, 투입되게 시작됐고, 지금 이제 현재는 가계부채 채권 관리 방안인가 안심전환대출, 뉴스테이, 공매 모기지 등등등이, 어, 이천십오 년 이후에, 어, 안정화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 금융시장의 구조를 보면 금융 일 차 시장과 금융 이 차 시장이 있습니다. 어, 소비자가 아파트를 대출받아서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았을 때는 일 차 시장, 그리고 일 차 금융기관이 그 대출 채권을 유동화 증, 중개기관을 통해서 투자자에게 유동화 증권을 발행해서 직접 매각 또는 유동화 증권을 발행해서 매각을 통해서 자금을 유입해서 금융기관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을 금융의 이 차 저당 시장이라고 합니다. 유동화 중개기관으로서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저당증권을 발행하고 저당채권 담보부 채권을 발행합니다. 어, 여기까지가, 어, 부동산 금융의 이해였습니다. 어, 이, 어, 부동산 개발 이 부에서, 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